뭐 주머니 뭐 나왔어? 옷만 봐.
봤어? 먹은 거?
이 가자. 먹었으면.
그래.
어제 잘 때 안 춥더라.
네.
어?
좀 더웠어요.
어, 글쎄, 나 춥대.
네?
춥던데, 나는. 반대로 갑시다, 선생님.
힘들어?
들어갑시다. 나는 없어, 온대야. 신이 났네, 신이 났어. <laughs> 재우씨 들어왔다. 재우씨. 어제 잘 잤어요?
현재?
어?
현재?
어. <laughs> 온도에 똥을 안 싸가지고 큰일 났습니다, 지금. 땅바닥 얼었네, 이게.
우리 걸어서 현지네 집에 가자. 밥 달라 그래.
아, 잘했어요. 아, 피곤해. 뭐라고?
걸어서 현지네 집에 가자. 밥 달라 그래.
아, 씨, 야.
어?
쟤 직접 얘기해.
현지야, 걸어서 너네 집에 갈 테니까 그럼 밥 줘.
<laughs>
뭐래?
어제 2차 안 먹고 그냥 잤대.
아, 진짜?
오라는데?
뭐라는데?
오세요. 가기엔 너무 추워요, 지금. <laughs> 손 시려운데?
별로 안 추워. 오빠가 그거 잡고 있으면
손 다 놓고 있으니까 진짜 안 춥지. 카레 했대.
맛있겠다. 가자. 금방 가.
올 때는.
현주가 데려다 주겠지.
아이씨, 얼마나 민폐야. 또 났다. 드디어 났다. 드디어 났다, 씨. 어제 술 먹고 와서
어, 가자.
똥을 안 싸가지고 산책시켰는데도, 어제도 똥을 안 싸가지고 한 20분 시켰는데.
어, 오빠,
어딨어? 자식. 카레 맛있겠다. 아, 오늘도 화이팅.
현주야, 일로 와.
네. <laughs> 아, 손끝이 막 시렵네, 이제. 아우.
권원도, 권원도, 권원도. 이모 봐야지, 이모.
아빠 봐.
권원도 이모, 이모, 이모 봐. 가자, 일로 가자. 반대로 가자. 근데 일로, 일로. 뭐 이모야, 숙모야? 아, 이모가 맞네. 아, 손 시렵다. 가자, 가자, 가자. 갑시다. 맡아, 냄새 맡아. 어, 손 시려. 가자, 엄마한테 가자. 가자. 왜 이렇게 빨리 가? 어? 양말까지 신고 왔네? 헌양말, 헌양말, 양말? <laughs> 어휴, 싫어. 네, 안녕하세요. 이거 차발일까? 차발이다, 차발. 원두야. 차에 삼촌 왔다. 원두야. 차에 삼촌 왔다. 아, 알았어, 가자. 관심 없어? 엄마 없어졌네. 엄마 어딨어? 엄마 어딨어? 거기 있어. 봤어.
야, 어떻게 알았어? <laughs> 가자, 가자.
<laughs> 짖진 않네, 근데. 아, 손 시려.
손끝이 시렵다. 어. 왜?
엉멍멍이다. 망했다. 권은도 모른 척하고 지나가나 봐. 아니야,
일로 와? 어? <laughs> 꼬리 봐라, 씨. 꼬리가 온도 봐라.
보자, 보잖아.
어.
응. 연두는 왕댕댕이 모른 척 잘할 거야.
사람들 밥 먹고 있는데 달려드는 거 있잖아, 사자. 리트리버. 사자인 줄 알았는데 리트리버인 거 있잖아.
아유.
내려. 아, 풀라고?
빵! 걔가 왜요?
아, 그렇지. 리트리버 올까 생각. 아, 싫어, 싫어. 쌀쌀하다, 아침에.
손이 내가 들어줄게.
응.
자, 너 가.
아, 됐어.
원두랑 놀아.
추워, 추워.
뭐야? 왜 현지 영어로 말해? Said hi?
니도 그러는데?
내가 아까 그 아줌마 보고 안녕하세요 하니까 얘가 스스로 said hi라고 써줬어. <laughs>
인사하기라고 한 거 아니야?
덤비래 현지. 뭐야? 차연이야?
어, 자연히.
아, <laughs> 구독자 맞네?
인사하고 보니까 어디서 많이 본 사람이야,
아, 원두야, 일로 와봐. 삼촌이하고 숙마한테 인사 일로 와봐. 싫어? 그럼 가. 싫으면. 가자. 싫대, 인사하기 싫대. 유튜브는 하고 싶은데 손이 시렵다고 막 계속 끙끙거리길래 내가 지금 잡아주는 거예요, 지금. 손이 시려가지고 막, 막 이러면서. <laughs> 유튜브는 하고 싶고 손이 시렵고.
<laughs>
말이야. 그래서 기다리면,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리면 권원도 가다가 조금 있다가 뒤를 쳐다봐요. 우리가 안 오면. 그리고 내가 이제 오라고 하면 일로 오자. 기다려봐, 오빠. 오빠. 오빠.
아, 저리 가려고?
이렇게 와요. 아이고 귀여워. 인사해 연두. 연두야 가봐. 삼촌 숙모 안녕. 안녕 가자. 이제 가. 자. 가자 일로 와. 이거 언제까지 해 아빠?
어?
언제까지 해?
언제 뭐라고?
이거 언제까지 하는 거야?
춥지, 저거.
추운 게 아니고 이제 그만하고 원두랑 놀게.
그래. 원두는 뭐, 원두는 뭐 노는데?
자, 오빠가 해. 그럼 됐어.
어? 또 화났네, 흰동가리. 또 혼자 간다, 저봐. 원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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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이 삼촌, 원두야. 원두. <laughs> 이거 패딩 제수씨가 사준 거 아이가? 맞지? 패딩. 저거 핑크색, 어.
아, 맞아. 저거 형수가 준 거야.
아, 아니, 제수씨가 원두 패딩 귀엽다 그러더라.
너무 잘 써. 아, 너무 잘 써.
<laughs> 어, 진짜 잘 쓰고.
근데 뭔가 새로운 아이템이 있었으면 좋겠다. <laughs>
속 보인다, 씨.
요즘 신구 패딩도 많이 나왔던데.
<laughs>
<laughs> 원두 생일 지났는데 11월 26일이었는데. <laughs>
12월 26일로 하자.
26일이야.
<laughs>
저 작년 생일 선물 했나 저거? <laughs> 대답 없어? 왜 대답이 없어?
차에 인사하는데, 그냥.
<laughs> 왜 자꾸 이상하네. 말을 안 하고.
<laughs> 왜 자꾸 인사만 한다는데, 누나가? 왜 자꾸 인사만 해? 그런데?
몽클레요?
오, 몽클레르.
우와. 그러면 그냥 내 생일 선물이라고 하면 안 되나?
<laughs>
<laughs>
아, 안녕히 계세요, 하면 돼.
안녕히 계시래.
<laughs> 차이가 요즘에 인사성이 부쩍 늘었어, 보면. 상황 판단이 빨라. 굉장히 인사를 잘하더라고, 요즘 보니까.
이거 어제 막걸리 먹고 띵 가더라.
나? 아무렇지 않은데? 나 방법 막걸리 먹어야 됐어. 나 너무 좋았어.
아, 그래?
응. 아침에 개운하고 좋은데.
그것만 먹었잖아. 그게 다행이지. 더 아다 먹기 잘했다.
나 원래 1차 먹는 거 좋아해.
맞아.
오빠랑 달라, 나.
제발. 그만해. 이게 다 기록이 남는다고. 어떤 말을 하시는지. 한양말 선생님이.
없는 소리 지어낸 것도 아닌데 왜?
아침부터 좀, 선생님. 좋게 말씀을 하시고. 해야 하루가, 밝고 맑고 하는 거지. 왜 이렇게 승질만 내니까. 막걸리하고 동동주래. 갈까요? 이제?
아, 얘는 왜 안 나가? 순차연?
예?
현진 나갔는데.
얘들, 어딜, 얘들, 너가 줄 안다는데 어떻게 알아?
<laughs> 현찬 계속 봐. 두 명밖에 안 보고 있으니까 나랑 차연이.
<laughs>
<laughs> 왜 폭죽 쏘는 거 왜 안 보여?
봤어? 좀 이따 나온다.
아, 이거 춘천인데?
아닌데, 이건 차인가 간데?
왜 내가 쏘면 안 보이네? 어? 현지 들어왔는데 왜 구독자 2명이나 나와? 오빠 몇 명이랄까?
4명.
아, 그래?
아니야, 2명 됐다가 막, 4명 됐다가, 20명 됐다가 막, 지 맘대로 해.
아. 안녕하세요.
오, 그러네. 희한하네. 아까 2명 돼 있었는데. 그럼 돌아갈 거야? 밑으로 갈 거야? 돌아가자, 뒤로? 가자, 그럼. 반대로 가자. 반대로 가자.
귀여워. 좋아. 내가 앞에서 뛰어가가지고 언니 찍을 테니까.
이 귀여워. 이 귀여워. 간식 줄까? 간식 줄까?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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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봐. 땅바닥에 못 앉아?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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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뎅이 땅바닥에 못 앉아? 기다려. 손. 손. 옳지, 잘하네. 옷장 다 봤어? 가자. 근데 아빠 어딨어? <laughs> 역가론입니다. 궁뎅이는 땅바닥 붙이지 않습니다. 왜냐면 엉덩이에 뭐가 묻는 게 싫거든요. 저렇게 가다가 내가 오는지 안 오는지 쳐다봅니다. 왜냐면 원두는 저만 좋아합니다. 제가 안 가면 조금 기다려보세요. 제가 안 가면 어디 갔냐? 분명히 돌아옵니다. 자, 쳐다보고 있습니다. 자, 올 것인가 말 것인가. 엄마가 안 오니까 의아해합니다. 옵니다. 역시 4개입니다. 귀엽습니다. 너무 귀엽습니다. 너무 귀여워요. 손 주세요. 손, 손. 옳지. 앉아. 근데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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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앉아. 앉아. 엎드려. 안 하죠? 그럼 가자. 갈 거 가자. 가는 건 잘해요. 네. 할 줄 아는 게 하나라도 있으면 됐죠. 네네. 역시 귀엽습니다. 손 시렵다는 거를 강조하고 싶어서 저희 기다려서 손 시려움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아까부터 이러고 있었나 봅니다. 자기를 찍어주길 바래서.
아닙니다. 진짜 좋아서 있습니다.
가다가 한 번씩 뒤로 돌아볼 겁니다. 찍어보십시오. 엄마가 오나 안 오나. 엄마가 안 오면 또 왔다가. 자, 출발합시다. 오케이. 우리 개는 똑똑합니다. 엄마가 오나 안 오나. 근데 앉아 엎드려는 할 줄 아니지만 안 하는 거예요. 왜냐면 더러운 거 싫거든요. 땅바닥이 더럽습니다. 권원두 똑똑합니다. 저거 보십시오. 지 이름을 알아들어요. 역시 귀엽습니다. 공주야.
몸집에.
안 돌아봅니다. 봐보십시오. 지 이름이 아니니까요.
<laughs>
자, 가. 봐보십시오. 알아듣습니다. 그러면, 귀염아. 네, 집에서 귀염이라도 불리고 있습니다. 귀요미를 담당하고 있고요. 네. 그럼 이번에는 왕자님! 이거 보십시오. 지금 공주거든요. 똑똑합니다. 역시 똑똑합니다. 똑똑이. 똑똑함이 아주 한도 초과입니다. 역시 똑똑합니다. 맞습니다. 똑똑한 애입니다. 권원드! 권원드! 지금 말 듣고 싶지 않은 시기입니다. 그런 시기가 다들 있지 않습니까? 여기 오솔길입니다. 아무도 없고 나갈 데가 없어서 풀어놓습니다. 여기는 아파트 단지 안에 있거든요. 너무 걱정들은 하지 마십시오.
근데 아무도 안 보는데 누구랑 말해?
혼자야.
<laughs>
원래 그렇게 하는 거 아닙니까? 브이로그라는 게?
맞아. 맞아. 왜 우리 보려고 만드는 거지 뭐.
전 안 봅니다, 근데.
어?
전 안 봅니다.
<laughs>
20분째 브이로그 찍고 있는데요.
네.
성과가 없네요.
괜찮습니다.
손차님, 물음표를 왜 하시는 거죠?
브이로그는 말 그대로 우리 두 분 보려고 만드는 거예요.
물음표는 왜 하시는 거예요?
똥이 나온 것 같은데?
물음표는 왜 하시죠? 느낌표를 써주십시오. 나랑 현주 둘 다 보고 있는데요. 아, 아까 구독자 수가 1이었다. 1일로 또 바뀌었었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구독자님 죄송합니다. 구독자님, 풍선을 쏴주세요, 그러면.
별풍선 고!
아, 언도 간식 후원하고 싶대. 오, 대박이다. 역시.
몽클레어는 두고 받으신 거요?
간식 후원 받습니다.
아,
간식 후원 받습니다.
네, 가시고.
간식 후원 받고, 저희는 후원이랑 후원은 무조건 다 받습니다. 주고 싶은 만큼 다 주세요.
중앙인민은행.
리자오밍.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손차연 구독자님. 이름 불러주니까 좋으시죠? 몽클레어 모형 간식으로요? 아니요, 몽클레어는 옷이 좋은데요. <laughs> 무슨 소리세요? <laughs> 간식은 모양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옷이 모양이 중요한 겁니다. <laughs> 언제 일로 와봐. 언제 일로 와봐. 너 몽클레어 간식이 좋아? 몽클레어 옷이 좋아? 몽클레어 옷이 좋으면 짖어! 짖어!
반대로 해야지, 바보야. 아이고, 바보.
짖지 마! 아, 그래. 그럼 몽클레어 옷이 좋다고 하자. 몽클레어 옷이 좋대요. 개인기요? 저요? 이건 개 브이로그인데 제가 <laughs> 왜 개인기라나요?
저는 개인기가 얼굴밖에 없는데요. 제 얼굴 개인기입니다. 정말. 네. 개인기예요. <laughs> 구독자가 빠져나갈까봐 겁이 납니다. <laughs> 잘 돌렸습니다. <laughs> 아, 출근이라 지금. 아, 배가 고픕니다. 산책을 하고 말을 많이 했더니 배가 고픕니다. 뜨끈한 오뎅탕을 먹어야 되겠습니다. 이제 산책길이 거의 끝나가니까요. 마지막으로 건원두의 띠띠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건원두! 일로와! 간식이 저 유혹했습니다. 없습니다. 후원 부탁드립니다. <laughs> 만나서 하시면 됩니다. 만나서 주십시오. 걱정하지 마십시오. 찾아간 서비스입니다. 날짜만 알려주시면 찾아갑니다. 후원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데 현지가 그래서 내가 만난 서비스, 찾아간 서비스라고 했어요.
뭘 후원 어떻게 하지 뭔데?
<laughs> 후원 어떻게 <laughs> 날짜만 알려주시면 찾아가겠다고. <laughs> 저희 찾아간 서비스 무엇입니다. 후원은요?
후원은 찾아오시면 됩니다.
<laughs> 우하하하하 우하하하하 우하하하. 자, 이제 넌 식사 안 하시나요? 지금 벌써 24분째 라이브를 진행 중인데요.
24분째야?
이제 라이브를 끝마치겠습니다. 아닙니다. 집으로 들어가는 것도 보여드려야죠. 좀 기다리겠습니다. 지금 권원두는 집을 찾아갈 줄 아는 개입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응아하러 갔습니까? 응아하러 갔어도 보나요? 모르죠. 일단 집에 찾아가는 개 보여드리겠습니다. 똑똑한 개. 이제 집에 가는 길을 알고 있기 때문에 뒤도 돌아보지 않습니다. 순전히 끌고 갑니다. 우리를. 보십시오. 지나가는 시민은 지금 얼굴을 가려야 되기 때문에 잠깐만요. 자, 보십시오. 보십시오. 지금 뒤도 돌아보지 않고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춥진 않습니다, 오늘. 너무 춥다고 TV에서 나와서 걱정했지만 쏘쏘 춥습니다.
집이 추워서 그래.
집 생각보다 따뜻합니다.
<laughs> 집이 추워서 적응이 되네.
우리 집 생각보다 따뜻합니다. 죄송합니다. 지금 지난 시민이 있기 때문에 시민이 또 얼굴 노출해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자, 뭐야? 새로운 구독자님이 나타나셨다. 아, 이분한테 후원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주소를 모르기 때문에. <laughs> 저희 나이는? 저희 나이는 왜 물어보시는 거죠? <laughs> 저 개는 8살입니다. 자, 집에 거의 다 와갑니다. 자, 집을 찾아가는 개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말 집을 찾아갑니다. 거짓말이 아닙니다. 저 많은 아파트에서 제 집을 찾아갑니다. 오, 25명 보고 있습니다. 집을 찾아가는 개. 와, 이게 지금 큰 논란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44명이 보고 있는데 78년생이시군요. 오, 축하드립니다.
<laughs> 말뜻입니다.
<laughs> 우리 신랑은 80년생입니다. 자, 찾기는 제가 조금 보고 컨트롤 했습니다. 자, 집이 여기지만 제가 한번 왼쪽으로 가는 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 이거 보십시오. 이거 보십시오. 저는 왼쪽으로 가고 있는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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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보십시오. 이거 보십시오. 여기가 정말 저희 집 맞습니다. 이거 진짜입니다. 여기 저희 집입니다. 저희 집 찾았습니다. 얘는 지금 찾아가는 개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지, 엘리베이터 타는까지 보여줘야지. 진짜 집인지 아닌지. 가짜일 수도 있잖아. 가자.
가짜가 아닙니다.
들어갑시다.
자, 문 열릴 때까지 기다리면 들어갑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조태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또 1,000원이야.
자, 이제 아나 오빠 이제.